더 뉴 케이 쓰리 트렌디 등급이고요.
네. 어.
십칠 년에 시월 등록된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만 육십이 킬로미터 탔습니다.
네. 어머나 세상에나 만상에나 이만이 안 되는 정말 이제 도로를 막 적응하기 시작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네.
당연히 이제 무사고의 일 인 소유에 그 보험이력 없는, 아, 보험이력은 있는데 보험이력 저희가 확인했는데 이제 되게 경미하게 그냥 살짝 긁혀서 수리한 정도로 확인됐고요.
음. 네. 음. 네.
어, 경기도 광명 거주하셨던 남성분 타셨던 건데 아마 명의는 남성분인데 이제 사모님이 주로 운영을 하셨고, 근데 운행을 거의 안 하다 보니까 정리를 해주신 것 같아요.
음. 네. 아.
그래서 주행거리 같은 경우에 저희가 실주행거리 만 킬로미터 탄 걸로 다 확인을 마친 상태고, 그래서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되고, 어, 안쪽에서 제가 시동 걸어서 하나 좀 보여드릴 게 있는데,
네네네. 음. 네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금액적으로 가성비 좋은데 주행거리도 너무 짧아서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안쪽에 시동을 걸어서 또 옵션들 살펴보면서 설명을 도와드릴게요.
일단은 시-, 열선 시트 다 내장돼 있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에 후방 카메라 매립돼 있고 인치가 되게 커요.
음.
뭐 작은 칠 인치, 팔 인치가 아니라 거의 뭐 십 인치 가까운 인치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후방 카메라나 이런 거 시인성도 굉장히 좋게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은 요, 이 금액에 이 주행거리가 잘 없습니다. 예. 아까 레이밴도 마찬가지지만 조금 귀한 매물, 흔하지 않은 매물들로 조금 추천을 처음에 좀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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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오늘 준비된 차량들 공통점이 다들 관리 잘 되고 무사고 차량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우리 고객님들께서 믿고 구매하시라라는 말씀 드리면서 지금 경민님께서 아니 지금 연식 대비 키로수가 너무 낮아도 좀 문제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떤가요? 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어, 일단은 뭐 디젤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가솔린 차량 같은 경우에는 주행거리가 짧으면 짧을수록 차량 컨디션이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차는 어쨌든 전체적으로 소모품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주행을 안 하면 당연히 소모성 부품들이 잘, 어, 온전하기 때문에 어, 컨디션은 자연스럽게 좋게 따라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네. 네, 맞습니다. 또 케이 쓰리 같은 경우에는 정말 사회 초년생들도 많이 찾고 첫 차로도 추천드리고요. 가성비 있게 구매하셔가지고 유지비도 다른 차량들에 비해서 조금 더 합리적으로 가성비 있게 유지하실 수 있기 때문에 더더욱 추천드리는 또 모델이거든요. 그래서 운전면허 막 따신 분들 또는 정말 나는 그냥 소소하게 출퇴근용 찾으신다, 유지비 조금 고민 있으시다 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리고, 또 색깔이 흰색이에요. 흰색 차량은 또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 그래서 또 한 대밖에 없기 때문에 금방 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우리 고객님들 지금 채팅을 많이 남겨주고 계신데, 오, 실내도 새차 같네요. 잔자님 남겨주셨고 만 킬로네요.
이라고 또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저희가 오늘 준비된 차량들 다들 정말 신차급의 좋은 차량들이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근데 딱 한 대씩밖에 없다는 거. <laughs> 그래서 일단은 전화문의 먼저 주시는 분께 진짜 많은 혜택들 챙겨드릴 테니까요. 사실 그렇잖아요. 이왕 차량 구매 예정이시라면 우리 매니저님께서도 판매를 많이 해보셔서 알겠지만 그냥 사시는 것보다 방송 통해서 구매하시면 더 많은 혜택들 하나라도 더 챙겨드릴 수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 또 이민형 매니저님께 한번 차량 구매해보시면 어떨까라는 말씀 드리면서 세 번째 차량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